안녕하십니까. 다정한 공감으로 성장을 응원하는 강사 신예솜입니다. 저를 두 가지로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 다정한 분위기로 참여자들과 공감대를 형성하는 강사입니다. 2024년 하반기에 현장에서 강의를 하면서 참여자분들께 다정하고 포근한 느낌이라는 이야기를 종종 들어왔습니다. 이후에 다정함이란 무엇일까에 주목하여 최근에는 다정함의 과학이라는 책을 읽고 저의 삶에 적용시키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해당 과정에서 다정함이 우리의 삶에 주는 질적 향상, 정서적 공감대에 대한 부분을 고민하며 단순한 힐링이 아니라 저와 함께하는 시간만큼은 피로사회에 지친 마음을 다정한 마음으로 해소되는 시간이길 바라고 있습니다. 둘째, 실행력에 날개를 다는 how-to를 제시하는 강사입니다. 직장에서 직무 능력만큼 중요한 것이 소프트 스킬입니다. 소프트 스킬 향상을 위해서는 단순히 지식 습득만으로 되지 않을 것입니다. 문제 해결 능력, 의사소통 능력, 협업 능력을 위해서는 깨닫고 실행하는 전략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에 저의 강의에서는 실행력에 추진력을 부과하는 how-to를 함께 배우며 성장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미완의 저를 성숙의 길로 가는 과정을 찾아 헤매는 사람이었습니다. 두 곳의 대학을 졸업하면서 시작한 고시 공부가 생각보다 길어지면서 한 걸음 늦게 사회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저 자신을 치유하고 성장할 분야를 찾는 중에 딱 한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바로 첫 대학을 졸업한 후 한 곳에 동체 합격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당시 오리엔테이션 현장의 기업교육 강사님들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용기를 내서 강의를 시작했고요. 간호학, 행정학을 전공했다 보니 의료 분야 강의로 첫 발을 내딛어서 이후에는 취업 분야 강의, 현재는 다양한 현장에서 강의하고 있습니다. 저의 주력 강의 분야는 커뮤니케이션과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강의하면서 동시에 취업 분야의 강의 상담을 하고 있는데요. 신입사원부터 10년차 이상의 경력직 분들의 이직을 돕고 있습니다. 저는 직업인과 직장인은 엄밀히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5년간 다양한 직무의 직업인을 만나면서 성공한 직업인들은 자신만의 프로의식, 문제 해결 능력, 의사소통 능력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시작점이 바로 커뮤니케이션 능력과 스트레스 관리 능력에 있다는 것을 깨닫고 이를 성장시킬 방법을 찾아 모색 중입니다. 소속 조직에서 커뮤니케이션 스킬은 단순히 통하는 소통 이상의 가치를 선사하고 자신을 직업인으로서 브랜딩할 수 있는 전략이기도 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스트레스 관리는 스스로의 삶을 성장시키는 기본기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저는 다양한 현장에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프로의식을 갖춘 직업인을 응원하고 스트레스 관리를 통해서 지속 가능한 직장생활을 응원하고 싶습니다.
저의 강사로서의 뾰족함을 바탕으로 참여자들과 교감을 통해 성장을 응원하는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쓰임새 있는 강사로서 개인으로서의 역량을 바탕으로 마음을 공유하고 실행력을 확장하는 강사가 되고 싶습니다. 교육 시간 동안에 다정한 공감대로 편안한 분위기를 형성하고 때론 날카로운 통찰력으로 아하! 라는 깨달음을 주는 강사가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